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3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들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걷는 인생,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을 여행에 비유합니다. 그런데 인생이라는 길을 가다 보면 밝고 환한 길을 지날 때도 있지만 칠흑같이 어두운 길을 지날 때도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등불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와 위로 그리고 믿음과 소망을 줍니다. 인생의 밤을 지날 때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으십시오. 그러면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